진짜 좋은 길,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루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엄청 커 보이진 않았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엄청 크네?
아, 그래?
어.
이거 되게 작은데, 이건?
구독, 좋아요.
정비 잘한다는 얘기들을 많이 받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가려고 하는 NZGT 타이어가 거기에 재고가 있어가지고 마침 딱 시간도 맞고 해서 스지마 팩토리, 예산에 있는 스지마 팩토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마모가 좀 일어났어요. 여기 보면 왼쪽에는 홈이 좀 깊은데 오른쪽은 홈이 거의 없죠. 좀 타이어가 눌려 있다고 해야 되나? 지금 그런 상태여서 밸런스도 좀 안 맞습니다. 이게 뒷브레이크 패드가 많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에 뒷브레이크 패드를 하나 사둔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교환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쁘다.
구독, 좋아요.
제가 지금 살짝 조땜을 느껴가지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원래 지금 출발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 일기예보에서 8시부터 비랑 막 눈이 온다고 바뀌었거든요. 지금 하늘에서 당장에 비가 내릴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느낌이 찜찜하니까 그냥 좀 일찍 출발해서 가서 여유롭게 밥도 먹고 해야겠습니다. 날씨 괜찮다 이거. 아침에 나왔는데도 막 엄청 춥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은데? 하늘이 살짝 곰탕인 게 좀 느낌이 안 좋은데 비구름을 피해서 제가 더 빨리 가면 되죠.
A few moments later.
네, 제가 지금 카페에서 이제 막 나왔는데요. 제가 여기 카페에 오게 된 게 몸도 너무 춥고 그리고 화장실 그 큰 거 있잖아요. 급하게 덩이 마려워가지고 여기서 볼일도 보고 그리고 따뜻한 커피 먹으면서 몸도 좀 녹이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카페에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비가 내리네요. 헬멧에 물방울 맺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달리는 데가 천안으로 넘어가는 고갯길인데 지대가 높은 부분만 비가 좀 내리고 내려갈수록 잦아들고 있습니다. 뭐든 쉽게만 가면 재미없듯 이런 에피소드가 생기니 오늘의 라이딩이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그래도 비 예보가 있던 것 치고는 이 정도만 맞은 게 뭐 제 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우중전만 아니면 투어 쌉 가능.
구독, 좋아요.
와, 여기는 멈출 수밖에 없는 곳인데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가는 길인데 와, 막 사방이 뻥 뚫려 있고 되게 감성이 좋네요. 이제 한 30km 정도 남았으니까 다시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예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천안을 지날 때 비를 잠깐 맞았는데 예산 오니까 다시 날씨가 풀리네요. 지금 도로에 차도 없고 공기 온도도 좀 따뜻해져가지고 딱 달리기 좋습니다. 지금 스지마 팩토리까지는 대략 10분 정도 남았는데요. 계속 직진만 하면 이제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야, 미쳤다. 여기 평야가 장난 아니네요. 역시 충남 쪽은 이렇게 평야가 많아서 시야가 뻥뻥 뚫려갖고 좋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이 충남 예산이거든요. 야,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런 길을 이제 오토바이 타고 달리면 훨씬 좋죠. 사방이 뚫려 있는데 시야도 이렇게 뻥뻥 뚫려 있으니까 저 최고네요.
야, 이거 뭐야? 야, 빠져야 되는데 잘못 빠졌나 보다. 와, 진짜 군단급으로 대이동을 하는 새들입니다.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막 단체로 떼지어서 가는 건 봤어도 저렇게 많은 개체수가 같이 날아가는 건 처음 봐요. 그리고 제가 어제 친구랑 반팔이를 했는데 그 달려라 연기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친구가 연료 첨가제를 샀다고 해서 어제 제 SV650에다가 연료 첨가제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고급 휘발유도 안 넣었는데 이제 좋은 거 먹이는 김에 그냥 아예 다 좋은 걸로 먹여야겠다 싶어서 고급 휘발유 넣고 그리고 연료 첨가제까지 넣었습니다. 근데 오늘 연료 첨가제를 넣고 장거리를 달리니까 느껴지는데 조금 엔진의 진동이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솔직히 어제는 별로 체감이 안 됐는데 오늘 달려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 나는 좋은 거 못 먹어도 얘는 좋은 거 먹여야지. 원래 라이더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바이크 이런 건가?
구독, 좋아요.
길이 진짜 최고예요. 제가 라이딩 하면서 진짜 좋은 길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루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스지마 팩토리가 이런 곳에 있었구나. 여기가 전국적으로 라이더들이 정비를 맡기러 온다고 해요. 전국에서 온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가서 어떤 곳인지 정비를 맡겨 보겠습니다. 뭐 해봤자 소모품 교환이긴 한데 전국적으로 온다는 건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거겠죠. 와, 여기 뭐야. 포크레인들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시네요. 자, 이제 스지마 팩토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바이크들이 있고요. 네, 이제 정비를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토모토 예산점 덕산 온천로 78, 여기가 스지마 팩토리입니다. 아, 제가 요즘 모타드를 또 너무 타고 싶은데 여기 또 이렇게 멋있는 모타드 바이크가 있습니다. 허스크바나 슈퍼모토 701 모델 같은데요. 아, 진짜 이쁘네요. 지금 타이어 before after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타이어 교환 전이고요. 지금 똑같은 엔젤 GT로 가는 거라서 엄청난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마일리지만 좀 늘어난다 뿐이니까. 네, 이제 그러면 저는 정비를 받고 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자, 이제 앞뒤 타이어를 다 갈았습니다. 새 타이어라서 코팅이 반질반질하네요. 원래 타이어 갈고 처음 출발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된다 그러는데 천천히 코팅 뺏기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처음부터 길이 좀 빡센데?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봤는데 사람들이 그 타이어 갈고 센터에서 출발할 때 제일 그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앞에 포크레인이 있습니다. 좀 기다렸다 갈게요.
구독, 좋아요.
타이어 교환을 하고 나서는 최대한 뱅킹을 좀 안 주면서 그렇게 가야 됩니다. 이게 타이어가 코팅이 안 벗겨졌을 때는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근데 길이 진짜 너무 빡세다 여기는. 타이어 코팅 벗기고 가는데 이게 타이어가 앞 타이어 뒤 타이어를 따로 간 게 아니라 앞뒤 타이어를 한 번에 다 갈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앞뒤 둘 다 코팅이 아직 반질반질 해가지고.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리어 타이어보다도 프론트 타이어 갈았을 때는 더 운전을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리어는 한번 슬립이 되더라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데 프론트는 한번 미끄러지면 그냥 바로 바이크랑 같이 전도돼 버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론트를 갈고 나서는 조금 주행을 많이 사리는 게 좋겠죠. 설마 여기 감응 신호는 아니겠지? 아, 무서워. 타이어가 막 되게 미끌거려요. 이게 노면 온도도 낮은 데다가 새 타이어니까 느낌이 이상합니다. 살짝살짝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를 쳐주면서 이 코팅을 벗겨줍니다. 이 사이드 쪽의 코팅은 이렇게 해야지 벗겨지기 때문에 되게 무섭네요. <laughs> 아, 이게 올 때랑은 다르게 복귀길은 굉장히 좀 스릴이 있는데? 그리고 이게 한쪽으로 편마모가 되는 이유를 사장님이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우리나라 도로 특성상 중앙선 쪽이 솟아있고 양쪽이 꺼져 있는 약간 이런 형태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마도 이게 비가 왔을 때 배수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도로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모든 바이크들은 다 타이어를 갈았을 때 왼쪽 편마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정비를 마쳤으니까 요 근처에 제 군대 동기가 요 근처 동네에 살아가지고, 그래서 그 군대 동기, 정확히는 훈련소 동기죠. 훈련소랑 야수교까지 같이 갔었는데 저는 이제 야수교 퇴교해가지고 자대는 서로 다른 곳으로 갔지만 일단 그 군대 훈련소 동기를 만나러 갑니다. 만나자고 했던 약속 시간보다 1시간 늦었는데, 아, 진짜 너무 친구한테 미안해서라도 가서 가자마자 바로 사과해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친구한테 전화가 오네요. 아, 여보세요? 오케이. 여기서 좌회전을 못하는데 이거 뭐지? 아, 이게 아닌데. 조금 늦어지게 생겼네요. 아, 안 그래도 늦었는데 더 늦게 생겼어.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침도 안 먹고 지금 2시까지 굶었어요, 제가. 빨리 밥을 먹고 싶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
오, 여기로 뜨는데?
무지하게 멋있는데.
<laughs> 야, 너 나오고 있어.
어?
너 나오고 있어.
너 나오고 있어요. 이거 뭐야?
에이, 고프로. <laughs> 야, 아씨.
와, 진짜 멋있다.
아, 야, 미안하다. 내가 정비 시간에 생각을 못했다. <laughs>
진짜 크네. 이게 화면으로 봤을 때는 엄청 커 보이진 않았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엄청 크네?
아, 그래?
어.
이거 되게 작은데, 이건? 아, 네, 홍키입니다. 여기 지금 저희 스타벅스에 와 있는데, 제가 여기서 군대 훈련소 동기를 만났거든요. 이 친구의 지금 복장 상태가 지려요, 지금 그냥. 지금 날씨가 거의 한 그래도 10도 안 되는데 아직도 추운데도 이런 복장인 게 진짜 real top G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 종합격투기 하고 있고, 앞으로 네, 블랙컴뱃, 네, 지금 뭐 닉네임 송파라고 돼 있고, 앞으로 네, 프로로 데뷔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예, 여러분 되게 크게 될 친구입니다. 그리고 덤으로 홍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자, 홍키 유튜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저는 이제 이 친구도 만나고 했으니까 더 늦기 전에 집 들어가 봐야죠. 예, 제 오토바이 이 녀석과 함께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